자기야 코로나에 걸렸었잖아.
응.
뿌키 뿌키 뿌키. 얘네 같이 있었잖아. 뽀시 안녕.
뚱뚱하지?
튼튼하지?
돼지?
애기 안녕. 안녕? 자기야 코로나에 걸렸었잖아.
응.
뿌키 뿌키 뿌키. 얘네는 코로나에 걸릴까?
얘네?
응.
안 걸리지 않을까?
얘네 같이 있었잖아. 같이 있는 동안 안 옮았지. 얘네 되게 멀쩡했지.
근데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는 알 수는 없지. 멀쩡만 하잖아, 얘는. 어우, 어우, 어우. 배 마사지는지 알고 요새 자꾸 해서
놀랐어? 왜 노, 응, 왜 놀랐어? 아니야. 괜찮아.
둥가둥가 하면 좀 괜찮아.
괜찮아. 뽀시 놀랐어.
둥가. 돼지 괜찮아?
돼지 괜찮아.
해치지 않아.
해치지 않아.
이거 봐. 둥가둥가 하면 좀 괜찮냐.
응, 괜찮냐.
얘는 코로나 안 걸린 것 같은데?
맞아. 내가 인터넷에 진짜 많이 뒤져봤는데, 가지 마라, 가지 마라, 귀찮다.
응.
<laughs> 손 치워내는 거 봐. 나머지 동물들은 잘 안 걸린다고 하더라고. 사람 유전자 구조가 달라서 사람한테 옮겨 옮기고 사람한테 옮고 얘네가 사람한테 옮기고 그게 쉽지가 않대.
근데 얘네한테는 그렇게 안 엄마지나 보네.
얘네는 생쥐가 아니잖아.
쥐 아니야? 쥐. 큰 쥐.
아니 얘네는 생쥐랑 달라.
Regi는 늘 화나 있잖아. 쥐는 늘 화나 있어.
화났어. 내게 왜 이렇게 요새 화가 많지?
고자라서 그래.
아니야.
고자야.
뭐냐 아니야.
고자.
고자라니 말이 너무 심하신 거 아닌가요? 말이 너무 심했어.
화났어. 저거 봐. 또 눈 봐.
너, 너도 왜 맨날 도끼 눈 뜨냐?
늘 화나 있어.
늘 화가 났어. <gasps> 진짜 초특급 화났어. 내비둬라 졸려 죽겠다. 귀찮아 죽겠네 진짜 인간들. 아이 귀여워. <laughs> 기분 좋은데 자존심 상해. 뭐 꺾였다가 바로 다시 돌아왔어. 뽀시야, 솜이 만날래?